으악. 오르막길. 햇빛 미쳤냐고. 절망스러워. 여러분들, 세상에 거스를 수 없는 세 가지 법칙이 있죠. 첫 번째, 중력의 법칙. 두 번째, 관성의 법칙. 세 번째, 요요의 법칙. 네, 요요가 오고 말았습니다. 생각보다 요요가 너무 빨리 찾아와서 올해가 가기 전에 한 번 더 하기로 했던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조금 더 빨리 시작해보려고 해요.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내일부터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시죠? 한국인이면 월요일부터 다 시작하는 거?
내일 인바디 재러 헬스장 갈 거고 before랑 애프터 사진을 찍을까 했는데 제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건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한테도 보여줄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신체 사이즈를 이번에 재려고 하거든요. 사이즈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3D로 변환해서 보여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현재 제 체형은 이렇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끝나고 얼마나 빠질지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Good luck.
네, 결제 금액 8,900원이에요.
고마워 엄마. 계란 챙겨준다 그랬는데 제가 거절했어요. 엄마 고마워. 알바 가서 먹을 거 챙길게요. 두 번 먹어야 되니까 이거 다 먹었어. 아, 근데 무게를 모르겠네. 대충 이거면 두 번 먹을 수 있겠지? 무게를 잴걸. 아, 노답. 일단 이렇게 챙길게요. <laughs> 엄마가 대답해주는 거야? <laughs> 알바 갑니다.
아침에 유산균이랑 레모나 챙겨왔는데 카톡 캐릭터 랜덤이거든요? 삼무지 뭐냐? <laughs> 저격 아니죠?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 졸려요. 냄새 지려요. 여러분들 아까 한 끼 먹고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다행히도 이걸 챙겨왔답니다. 이렇게 선이 있는데 제가 조금 넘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알바 끝나고 바로 인바디 재러 헬스장 갈게요. 여러분들 이거 마시면서 얘기 좀 합시다. 원래 오늘 인바디 재고 집에 가서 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인바디를 보니까 쉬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산 탔고요.
사실 오늘 알바하고 첫날 단백질 쉐이크만 먹으면서 아, 이거 못할 수도 있겠다, 통편할 수도 있겠다 했는데 인바디 재고 나니까 자극이 빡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스위치온 다이어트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집에 갑시다. 물이 적은 것 같기도. 근데 걸쭉하게 먹어야 맛있잖아요. 이거 마시고 수영 가려고요. 여러분들 저 이거 한 통 다 먹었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똑같은 거 한 통 더 샀거든요. 저 수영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오늘 side turn 수영했는데 너무 못해서 시무룩한 상태로 집에 가겠습니다.
근데도
뷰가 대박인데?
근육 훈련을 자꾸 시켜야 되는 거야.
지금 너무 배고파서 빨리 쉐이크 먹읍시다. 이거 한 통 다 먹어가지고 새로 샀어요. 새 거예요. 으악! 제발 흘리지 말아줘. 몇 스푼 먹어야 되지? 3스푼 150ml. 오케이. 솔직히 마음 같아서 가득 채워가지고 먹고 싶어요. 배고파가지고. 아니 이거 막대기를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이렇게 길게 만드는 거야? 들어가질 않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배고파서 좀 예민해요. 플라이밀 좋아합니다. 벌써 여기 보세요. 다 먹고 한 통 더 샀잖아요. 우. 아, 맛은 있는데 이거 다 먹고 배가 부를까? 어찌 두 번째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가볍다, 가벼워.
친구가 카페로 친구들 집합시켜서 옷 갈아입고 카페 갑니다. 어, 뭐야? 가격 뭐야? 완전 가을이다잉? 당연히 쉐이크 챙겼습니다. 카메라 켜래요.
오랜만이야.
<laughs> 저게 뭐지?
이거 보세요.
내 거야? 우와, 너무 귀엽잖아.
얘네들은 소포장이야.
고마워. 이거 다 내 거야? 진짜?
이거는 너 오레온다 같은 거 있는 거야.
아,
생겨서 그냥 샀어 그냥 너 이거 전용으로.
두 달 뒤에 먹을게? 나 진짜 좋아하는데.
그래? 그럼 동호줘.
오란다 그거지?
샀어.
이건 또 뭐야?
까봐. 내 소포장하고 왔지.
미친 거 아니야?
따라란 따라란 따른 딴딴.
짜잔! <gasps> 대박.
제가 포장했어요, 여러분.
네가 말한 펑리수?
펑리수 아니고 펑황수야. 그러니까
펑황수? 기다려봐.
먹어보면 반반 약간 달라.
어? 야채 크래커 냄새 나는데?
나뜰리의 누가 크래커라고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먹을 수 있어. 이게 아니 그냥 먹어야 돼.
냉동실에 얼려놨다 먹어도 돼? 나 지금 한 달 동안 못 먹어.
아, 그럼 너 못 먹은 거지. 가족끼리 먹어야지. 이거 냉동하는 거 아니야.
먹어봐.
나도 안 되는데요?
아, 맞네. 얘도 저랑 같이 스위치온 시작했어요.
주지 말걸.
고마워. 완전 무기력. 완전 무기력걸. 탄수화물 안 먹어서.
야, 왜소해진 거 봐. 어떡해.
견뎌.
나 진짜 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
어?
이 여유 이미.
라면이 너무 먹고 싶어.
라면?
우리 가루 바렌더들. 가루 바렌더. 약간 엄마 모임 같다.
너가 애기야.
아싸.
그 왜?
응애.
우리 각기. 물 너무 많이 탔네.
그건 너무 많지 않아? 네가 아까
아, 근데 이렇게 먹어야 배부르잖아. 나 지금 배고파.
아, 그래, 양 채워, 얘들아. Cheers. 맛이 어떠세요? even하게 잘 익었나요?
클리어.
<laughs>
<laughs> 귀여워 아주. 친구야, 뭐?
초록아.
<laughs> 저희 준다고 가져왔어요.
눈 감고 고르게 하자.
그래? 누가 먼저 뽑아?
하나 둘 셋 하면 가져가. 잠깐만.
너가 골라가. 너 이거 가져.
아니, 좌섭이 아니, 제가 내 손을 이렇게 막
이건 운명 아니야? 너가 갖고 싶었나 봐.
이 나를? 아, 날 고른 거야?
너를.
맞아.
감사합니다.
까보자.
나도. 우와. 고마워.
여러분들 good morning. 너무 배고파.
오늘 하루도 굶어야 한다는 사실이, 굶지 않죠. 단백질 쉐이크만 먹는다는 사실이 너무 절망스러워. 어머? <laughs> 이거는 물에 타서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쉐이크 한 번 더 먹고 나가겠습니다. 짠! 저 잘 먹죠? 이거 남은 거 한 번에 털어 먹을게요. 실패. <laughs> 다 먹었습니다. 오늘의 영양제. 외출하기 전에 쉐이크 소분해서 나가겠습니다. 카페 왔어요.
목소리가 아까랑 다르시네요?
<laughs> 술 같아.
너 왜 하이볼 마셔, 카페에서?
Good morning. 오늘 운동 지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수영 가는 길이 50분이거든요. 걸어서. 원래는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러닝복으로 쫙 입고 뛰어서 런 데이 하면서 가겠습니다. Let's go! 날씨 너무 좋고요. 맞아, 여러분. 오늘부터 스위치온 4일차라 밥 먹어요. 오늘 수영 완료! 수영 가방이 끊어질랑 말랑해서 사러 왔어요. 잠깐 어디 왔는데 엘리베이터 개공포. <laughs> 무서워, 내릴래. 아, 집이 왜 이렇게 머냐. 미치겠네. 집이 너무 멀어.
오늘부터 음식 먹을 수 있어가지고 어제 이마트에서 냉동 가자미살 사왔거든요. 이거 구워가지고 빨리 밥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끼 먹어보겠습니다. 샐러드 파리바게뜨에서 사왔고요. 가자미 아까 그거 구웠는데 많이 쪼그라들어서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 먹으면 안 되는 금식품들 있어요. 이거는 빼놓을 거고 버리는 게 아니고 가족들이 먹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안 버립니다. 제가 처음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 모르고 드레싱 뿌려 먹어가지고 혼났었거든요. 가자미 그냥 쏘쏘 계란 소스 먹고 싶어. 드레싱 먹고 싶어.
여러분들, 택배가 왔습니다. 드디어. 에어팟 케이스를 쓴 지 거의 2년이 다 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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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워, 떨어지면 주워, 떨어지면 주워, 떨어지면 주워 이래가지고 케이스를 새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짜잔! 나야 뮤직. 이거랑 완전 다른 느낌으로 사보고 싶어서 인스타 광고에 뜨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껴볼게요. Good! 친구 애기 반지 사주러 왔는데 뭐 살까요? 친구 애기 반지 샀거든요. 다리 꼭 금 같네. 이제 다리 금으로 보여. 다리 금으로 보여요. 오늘의 아침. Oh shit! 진하게 먹어야 돼. 이게 물은 연하게 담아도 흔들고 나면 섞여가지고 진해집니다잉. 봐봐요. 진해졌죠? 이것이 바로 스위치온 다이어트 2회차의 여유입니다잉. 플라이밀 블랙 먹어보고 맛있으면 큰 통으로 사려고요. 브라운보단 애매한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침 식사 끝!
와, 이거 광고 진짜 골 때려서 먹어보고 싶어. <laughs> 내가 스위치온 다이어트만 아니었으면 사 먹어봤을 듯. <laughs> 개웃겨. 오늘의 점심. 어제 먹다 남은 샐러드 밑에다가 넣어놨고요. 현미밥 진짜 조금이랑 닭가슴살 소금 후추 뿌려서 에어프라이어기에 구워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영양제 타임. 유산균도 먹습니다. 아, 맞다. 여러분들, 저 오늘 생리 터졌어요. 어쩐지 겁나게 배고프더라고. 이번 생리 끝나면 황금기 시작인 거 아시죠? 기대합니다. 내 몸아. 제 거 아닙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 두 번째 주부터는 블랙커피 한 잔은 마실 수 있는데 첫 주차 때는 카페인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 친구 집에 놀러 가는데 커피 사다 주면 안 되냐고 부탁해서 사다 주는 거예요. 제 거 아니에요. 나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친구가 꿀팁 알려준대요. 빨리 해봐.
잠깐 타임. 너 여러분들이라고 할 만큼 구독자가 있어?
왜? 200명 넘었어.
몇, 너 200명 넘었어.
빨리 해봐, 일단.
야, 다 너 친구 200명 넘어.
아니거든, 씨.
<laughs>
빨리 해봐. 레몬 물 만드는 법 알려준대요.
이게 찬물이야. 이렇게 넣어. 그러면 시원한 레몬수가 돼.
생각보다 친구랑 늦게 헤어져서 편의점에서 샀어요. 오! 완전 메론 아이스크림 맛. 하, 오르막길. 완전 맛있는데 포만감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hi. 저 런데이 하려고 공원 왔는데 발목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그냥 좀 걷다가 필라테스 하러 갈게요.
햇빛 미쳤냐고. 런데이 다 했고 필라테스 하러 갑시다. 아, 미친. 요가 매트 두고 가가지고 거의 다 갔다가 다시 옴. 돌았냐? 오늘 필라테스도 완전 좋았어요. 커피 너무 먹고 싶잖아요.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잖아요. 토요일 점심으로 포케 국물밥 선택했고요. 닭가슴살에 당근 라페 추가했습니다. 소스는 안 먹을게요. 짜잔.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소스가 없으니까 심장에 울림이 없어. 쌈 싸먹기. 음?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원래 포케올데이 시키면은 무조건 훈제오리 하는데 오늘 처음으로 닭가슴살 해봤는데 닭가슴살도 괜찮네요. 먹을만 합니다. <laughs> 맛있죠? 당근 라페. 당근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다니. 여러분들 제 여행 영상 재밌는데 왜 안 봐주세요? 봐주세요. 무슨 이런 콩이 들어있는데? 근데 나 콩 못 먹는디? 옥수수랑 콩 먹으면 안 돼요. 물론 저는 좋아합니다. 아, 요즘 진짜 유튜브 볼 거 없어. 여러분들 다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영양제 타임. 영양제랑 유산균 먹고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좀 쉬겠습니다. 엄마가 맛있는 거 사왔는데 전 안 먹습니다. 전 이거 샀어요. 오늘 저녁은 이거 먹을게요.
아니, 그 저기 뭐냐.
오늘의 저녁 건더기. 쌀 사러 트레이더스 왔어요. 이것도 하나 가져갈게요. 장 봤어요. 엄마가 쏜대요. <laughs> 놀랬어? 귀엽긴. 엄마 고마워.
그래요. 날씬하게 살 잘 빼요.
시원하니 맛있어요. 여러분들, 저번 처음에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는 2주 동안 5kg 정도가 빠졌었는데 이번에는 1주 만에 5kg가 빠졌거든요? 대단한데? 저번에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고서 몸의 대사가 많이 좋아졌나 봐요.
버섯이 대박 맛있어요. 토마토 먹어도 되나? 개 많은데? 토마토 먹어도 되나? 잠시만요. 토마토 안 된대요. 잘 먹었습니다.